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홍진TV 미국의 동네방네, 저는 시애틀 타크마 배추아재입니다. 날씨가 이제 비가 오다 못해서 지쳤어. 비 온다는 말을 합니다. 날마다 오니까 어떻게 해요? 뭐 비 오든지 말든지 이제 상관도 아니야. 아우 지치네. 근데 코로나로 지쳐, 날씨로 지쳐, 야 올해 죽이네. 이런 적이 없었잖아요. 지금 우리가 한 번도 안 살아본 세상을 살고 있잖아요 지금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제 방송을 구독하시는 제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방송을 처음 보는 분들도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저를 믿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신 그분들 때문에 제가 방송을 기운이 생깁니다. 고맙습니다. 올해같이 다사다난한 해가 있을까요? 이렇게 어렵고 힘든 세상이 또 있을까요? 물가는 천정부지로 솟지, 치안은 진짜로 불안하지, 실업자는 양성되지, 인플레이션 생기지, 이 뭐 하나라도 마음에 맞는 게 없잖아요. 마음에 드는 게 없잖아요. 그렇다 해서 뭐 우리의 마음대로 세상이 움직이지는 않을 것 같고 하루하루가 답답하죠. 그래도 어떡합니까? 살아야 돼. 살아야 되기 때문에 살아야 돼. 다른 이유 없어. 살아야 되니까 사는 것이지. 왜? 다 죽을 수는 없잖아요. 코로나 때문에 뭐 다 죽을 수도 없는 것이고, 경기가 안 좋아서 다 죽을 수도 없는 것이고, 살아가야 되니까 열심히 살자고요. 분명히 희망은 있습니다. 왜? 그러려고 생긴 세상이니까. 희망이 있으라고 생긴 세상이니까. 내가 말씀드렸잖아요. 판도라의 상자의 마지막 남은 게 희망이라고. 인간은 희망이 없으면 살 이유가 없어요. 희망 때문에 사는 겁니다. 모든 것이 다. 내가 왜 이 소리를 하냐면은, 제 미국 와서 말씀드렸잖아요. 스낵 코너를 했다고. 스낵 코너를 했는데 샌드위치 가게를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샌드위치 가게가 너무너무 이게 안 된 거야. 얘들을 아침 저녁 두 사람을 쓰다, 미국 애들을 쓰다 보니까는 이게 안 남아. 남는 게 한 개도 없어. 그래서 내가 그 어깨너머로 배워갖고 한 두 달, 3개월 됐나? 이제 내가 하려고 뛰어드는 거지. 예, 임금 맡기려고. 이게 생각만큼 쉽지는 않더라고. 손님이 얘기하는 대로 손이 가서 탁탁 짜가지고 탁 해서 따와서 칼로 방한테 착 잘라줘야 되는데, 이게 지금은 할 수 있어. 왜? 그때 배운 것도 있고 영어를 아니. 그랬더니 영어를 잘 모르니까는 손님이 뭔 말하면 몇 번 물어봐야 돼. 뭐? What? 그래갖고 이거? 이거? 근데 걔들도 한두 번이지. 와서 그러면 짜증나지. 한두 가지를 다 물어보니 지가 아예 싸고 말지. 지가 샌드위치 싸서 먹고 말지. 뭐 나를 시켰어. 근데 오지 오더라고. 그 미국 사람 어떤 사람이 손님이 하나 왔는데 하루는 야, 너 여기서 이런 사람이 너는 하나밖에 없냐? 너밖에 없냐? 그래요. 그 사람이 하도 가짜니까 물어봐가지고 그래서 그렇다. 내가 여기 주인이고 내가 또 employee 그렇다. 그 사람이 웃어. 어이가 없어 웃는 거겠지.
그거 차근차근 그 사람이 알려주는 거예요. 근데 그들은 그 사람 절대 우리 집에 안 와. 미국 사람들은 직접 대놓고 컴플레인을 거의 안 씁니다. 한 번 마음에 안 들면 딱 안 와버려요. 안 와버려요. 절대로. 뭐 저만 안 오는 게 아니야. 지가 아는 사람들한테 다 얘기해. 그럼 그 사람들은 내 거 먹어보도 않고 먹을 필요도 없겠지. 맛없으니까. 그러고 이제 다 싹 안 와버리는 거지. 그 사람 안 하는 사람 전부 다. 아, 이제 손님이 뭐 아이스크림 뭐 그거 팔아갖고 얼마나 남어. 아이스크림 한 스쿠프 뭐 안 남어. 핫도그 그건 핫도그는 쉬워. 그래도 핫도그 구워가지고 기계에다 구워가지고 딱 빵 그 핫도그 보내서 싸주면 되니까. 근데 샌드위치를 팔아야 돈이 되거든. 그나마도 샌드위치가 하루에 10개도 안 팔리는데 그 장사가 돼. 집세는 있는데. 그래서 생각도 못해서 궁여지책으로 군고구마를 생각하는 거지. 야, 이 군고구마. 그래서 다음 달에 가고 그 불린 그 오븐, 군고구마를 걸 수 있는 오븐이 있더라고. 비슷한 게. 그래서 그걸 하나 구해다 보자. 군고구마를 거기서 파는 거지. 근데 그게 딱 적중한 거지. 적중해갖고 잘 됐어. 한두 달은. 그래갖고 막 또 날씨가 이게 그쯤 됐을 거야. 이제 날씨가 차고 비가 오니까 군고구마가 잘 팔리더라고. 그 미국 고구마는 빨간 거, 한국 고구마는 노란 거. 근데 잘 팔렸어, 그걸. 잘 먹더라고, 미국 사람들도. 그리고 또 그 우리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같이 이제 같이 그 동료 장사하고 계신 분들도 사도 먹고 그냥 공짜로 주고 그러니까 냄새가 일단 구수하니까 아 좋더라고. 그러고 딱 있는데 어느 날 딱 그 장사를 잘 하고 딱 아침에 문을 열었는데 난리가 났어. 그 코스트코라고 천장이 높습니다. 거기 연기가 가득한 거야. 좌우한 거야. 나이는 부르고 난리가 났어. 이제 확인을 한 결과 내가 군고구마 오븐을 갖다가 안 끄고 로해놓고 간 거야. 근데 거기 고구마가 있었어. 그게 타갖고 하늘로 천장으로 다 붙어버린 것이지. 근데 불은 안 났는데 뭐 어떻게 몇 시에 불 끄고 어쩌고. 야, 그거 금방 안 끝나더라고요. 몇 시간을 얘기를 하더라고, 그걸 아주. 어? 몇 시간을. 한 2시간 했을까? 여기 끌려하고 저기 끌려하고 막. 나중에는 고구마가 아니라 그게 왼수 같아. 막, 아우, 내가 저 장사를 왜 했지? 이거 그냥 장사 안 되면 말지, 먹을 거 있다고 고구마 장사해갖고 이렇게 또. 야, 이거 장난이 아니야. 아주 고구마가 왼수가 더 그때는 혼자. 그러면 고구마를 왜 팔았어? 이게 뭐가 문제냐? 만일에 거기 옷이나 이런 데가 이 화근데, 불나면 화근내가 나거든요. 옷이나 뭐 묻으면 카우치고 뭐시고 뭐 다 냄새가 나요. 그게 냄새가 나는데 그나마 천장이 높아서 위로 올라가서 옷에서 그런 데서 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 거야. 그 장사를 왜 했냐고 욕을 배 터지게 얻어먹었죠. 우리 각시한테. 배 터지게 되먹었어. 내가 생각해도 깎아보지. 지금도 그래. 각시가 전생에 내가 지구를 침공했다. 그래서 내가 너 같은 인간을 만났다. 나는 지구를 구한 거지. 이렇게 생긴 나라가 아니라 그 정도 어쩔 수 없는 거잖아. 그건. 나라가 아니라 지구를 구한 것이고 저는 지구를 침공한 거지. 옛날 그 전적이 전과가 어쩔 수 없는 거지. 근데 저 각서라고 아 그래갖고 그때 하루를 그렇게 부대끼고 나고 막 하니까는 막 사람이 지쳐버리더라고. 파김치 돼갖고 집에 갖고 다음 날 길에 딱 갔는데 또 뭔 일과가 일어나냐. 그 가려는 매니저 인간이 코드란 코드는 다 붙고 갔네. 내 샌드위치 가게에서. 그러니 아이스크림 냉장고에 들어있던 뭐 같은 하나도 못 쓰게 된 거야. 이게 다 너가 터져갖고 다 이게 샌드위치 그 야채 싱싱한 게 그게 다 못 쓰게 된 거야. 냉장고를 빼놔갖고. 근데 어떡해요. 말을 못 오지. 내가 잘못한 뒤로 아이스크림도 못 오고 가서 또 아이스크림 다시 다 채우고 야채 채우고 예. 샌드위치는 건 절대 상하면 못 먹습니다. 큰일 납니다. 예. 그건 진짜로 그건 감옥 갑니다. 막 팔면 그걸 전부 다 버리고 싹 채웠잖아. 채워갖고 이제 또 뺐어. 근데 이 인간이 하루 뺐으면 말지 또 뺀 거야. 다음날 장사도 안 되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내가 잘못한 건 이제 잊어버리고 이제 난리가 난 거지. 딱 이어본 거지. 너 한 번 더 빼? 내가 고구마 또 굽을 거야. 이 인간이 근데 그 뒤로 절대 왜 고구마 또 군다는 데는 뭐 그때부터는 전 고구마를 못 꿨어요. 큰일 나지. 근데 고구마 굴 수도 없고 내가 고구마 안 돼. 나는 거기서 이제 나와야 돼. 근데 어떡해요. 내가 자꾸 뺐으니까 코드 빼갖고 자꾸 아이스크림 넣고 저 야채 고기 못 쓰니까는 너 한만 더 없네. 이제 그냥 고구마 군다. 얘 그 뒤로부터 안 빼더라고. 고구마 군다는 말을 딱 듣고는. 자, 내가 왜 얘기했냐. 그때는 그래도 그 고구마들을 다 잘 먹었어. 나름대로 맛있게들 먹고 그 추억이 있거든. 그 추억 먹는 거거든. 내가 미국에서 최초로 고구마를 군 사람일 거야 아마. 그 최초로 그 고구마를 가게를 문을 닫은 사람일 것이고. 제가 최초를 좀 많이 해요. 조금 좀 사람이 좀 이렇게 뭐랄까 좀 약간 떨어져. 그런 걸로는 많이 떨어지지. 이것도 지금 유튜브도 한다 그러니까 저 하지 말란 게 했다. 근데 하고 싶은 거니까. 예. 누군가는 내가 기록을 남긴다. 기록을 남기 끝까지 남길 거니까. 내가 살아있는 만큼은 내가 분명히 이 모든 기록들 다는 아니지만 부분 부분들을 분명히 남길 겁니다. 왜? 이렇게도 살아왔고 이런 이민생활이 있었다. 왜? 우리가 떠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모든 것이 희미해지고 흐려지겠지만 이렇게 산 사람들이 있다. 분명히 내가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가 그 얘기에 하다 보니까 궁금하기가 나왔다. 내가 이 시애틀 다 모르겠을 때 미국에서 모르겠지만 시애틀 워싱턴주에서는 시애틀 타코마에서는.
군고구마 장사를 최초로 시작한 사람이고, 그걸로 불을 내먹은 게, 불을 내먹어, 안 내먹었지만 연기를 많이 내먹어서 소방차 왔다 갖고 또 최초로 고구마가게를 문 닫은 사람이다. 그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. 지금 생각한 게 웃지. 그때는 겁나잖아요. 막 식은땀이 등을 나는 거야. 그게. 여기서 와라. 너 뭐였냐 막. 아, 무슨 내가 방화범도 아닌데 오, 불낸 사람처럼 야 겁나더라고. 그때는 진짜로. 그나마도 주인 사람들이 다 그 불냄새 안 난다고 그러고 다 해서 그때 그래도 그냥 끝난 거예요. 안 그랬으면 돈 꽤나 물어줬을 거예요 아마. 거기 건물 보면서 물어줘 모아도 좌우좌. 그래갖고 그때 한번 혼나갖고 금고구마만 보면 내가 그 생각이 나. 지금 피식거리지. 하던 짓거리 하지. 무슨 고구마를 판다고. 그래도 지나가 보니까 재밌었고 추억입니다. 인간은 제일 먼저 추억이 많은데 톡 튀어나오는 추억이 그게 진짜 그리운 추억이거든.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도 즐거웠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런 세월도 있었고 제가 최초로 군고구마를 판 시애틀 워싱턴주의 배추아재입니다. 오늘도 제 방송 구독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저보다 잘생기고 여유 있는 분들은 봉사하는 마음으로, 비슷하게 생기신 분들은 응원하는 마음으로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면 제가 방송하는데 진짜로 큰 힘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